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성도합시다.
원장님, 올해로 취임 이 년째 접어들고 있는데 지난 한 해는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아, 작년 한 해는 새롭게 일을 펼치기보다는 내실을 기하는, 어, 내실을 다지는 시기라고 어, 생각합니다. 교화에 중점을 두면서 일선 사원과 종무 행정의 원활을 기하고 또 사무 효율화를 기하고 향후 종단 운영 방안을 모색하는 그런 시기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원장님. 지난해 창종 오십 주년을 맞아 종단의 역사를 집대성한 불교 총지종 오십 년사를 출간하셨습니다. 그 오십 년사의 의미와 성과가 있다면 뭐 어떤 게 있다고 보십니까?
예, 어, 반세기 역사를 어, 정리를 했는데요. 우리 총지종이 오십 년 동안 앞만 보고 줄기차게 달려왔습니다. 이를 계기로 인해서 어, 종조님의 창종 정신을 기리고 또 창종의 역사를 되새기고 또 앞으로 나아갈 길을 계획하는 매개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난해 설판불사로 모든 사부대중이 동참을 해서 한마음이 되기도 했습니다.
네, 원장님. 이제 창종 반세기를 넘어 미래 백 년을 위한 다양한 준비가 필요할 것 같은데 종교 선양 사업과 종단 발전을 위해서 어떤 사업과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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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해는 진각종과 함께 한국 밀교학회를 어, 새롭게 열었습니다. 밀교학회를, 밀교학회는 한국 밀교사에 많은 발전을 가져올 것이며 원정대성사의 사상과 종단 발전을 위해서 많은 의제가 돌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현 종령님께서 포항의 개인 소유의 땅을 노인 요양시설을 만들고자 희사를 하셨는데 이를 계기로 해서 어, 종단 사회복지 활성화에도 많은 논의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원장님, 그 복지와 교육 사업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사업 중 하나인데 그 총지종 사회복지재단과 종립학교, 동해중학교를 운영하고 있죠.
네. 네. 네.
향후 발전 방향과 과제가 있다면 뭐 어떤 게 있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리 동해중학교는 인근 지역에서 가장 가고 싶은 학교로 어, 손꼽힙니다. 고등학교 진학률을 어, 높여서도이지만 교주, 교, 교직원들이 신심을 가지고 인성과 양질의 교육을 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현재 우리 종단 사회복지 산하에 어린이집부터 노인복지까지 열한 개 기관을 운영 중이고 있으며, 어, 앞으로 직영복지시설 어, 설립이 추진이 되면 더욱더 어, 노력을 배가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
네, 지난해 진각종과 협력해서 한국밀교학회가 새롭게 출범했습니다.
예.
그 어떻게 평가하시고 향후 어떤 활동을 이어가실 생각이십니까?
예. 어, 양대 종단이 만나서 학회까지 이어진 것은 어, 한국 밀교사의 커다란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양대 종단의 반세기만 정리해도 한국 정통 밀교의 근대사가 나올 걸로 보입니다. 어, 우리 종단의 역할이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장기적인 안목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올해 종단의 주요 사업과 운용기조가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습니까?
예, 그동안 대면 법회는 시작됐지만 사부대중이 함께하는 법회가 아, 없었습니다. 우리 종단의 경우에 노인 경로법회에 천 명 이상 참석, 참석하는데 최근 몇 년간 하지를 못했습니다. 사원마다 교도 정비를 하고 교화의 불씨를 당기고, 어, 올해는 어, 노인 경로법회 또 학생 수련법회 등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국민들과 불자들에게 새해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가 침체되고 불안하고 어려운 시기입니다. 올해는 모두가 건강하고 편안하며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서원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성, 성도합시다.
감사합니다.